자, 반갑습니다. 사상구 주민 여러분. 대선 주자 이낙연 전 총리께서 우리 부산 사상구를 방문해서
사상구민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제가 열 곳 이상 유세를 하고 있지만 오늘이 가장 많이 모이셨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상구민 여러분은 이번 선거를 배재정으로 거의 결정했다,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까? 배재정 후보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제가 총리로 부임하면서 비서실장으로 모셨던 분입니다. 최초의 여성 총리 비서실장의 기록을 가진 분이 배재정 후보입니다. 배재정 실장이 저를 모셨는지 제가 배재정 실장을 모셨는지 지금도 헷갈릴 만큼 좀 복잡한 일이 많이 있었어요. 우리 배재정 후보는 참 다정다감하고 섬세한 분입니다. 그런데 일 앞에만 가면 어떻게 날카롭고 심지가 굵고 고집이 센지 제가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저하고 의견이 다른데 자기 생각이 맞다고 한번 생각을 하면 이름 그대로 배째라로 나오는, 예, 그런 분입니다. 근데 그것이 사실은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어요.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야 배재정이라 그러겠지요. 이 자리에 오시지 않은 분도 일할 준비가 되어 있는 배재정 후보를 꼭 뽑아주시도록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백 명씩 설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만 믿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호 일 번 배재정과 이낙연 전 총리에게 뜨거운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사상구 주민 여러분, 주례동 주민 여러분, 그분에게서 많은 분들이 인사를 받습니다. 예, 이낙연 전 총리와 기호 일 번 배재정 후보 주민 여러분들에게 일일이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